오늘도 정글을 하기 위해 아우성 치는 흑호씨.
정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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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글. 오늘은 널어줘야겠다 마오카이.
극딜 마오카이로 묘목딜을 느껴보자.
정글링을 하던 중 이렐리아씨가 위험에 처한 걸 본 흑호씨 바로 도와주러 간다. 빠른 도움을 받아 기분 좋은 이렐리아씨다.
좋았다. 자기야, 나만 좋았어?
미드 억까를 시작하는 흑호씨. 사일러스씨가 많이 화난 것 같다.
씹새끼?
사일러스씨가 친구를 다시 한번 불러보지만 이번에도 기다리고 있던 흑호씨. 사일러스씨는 오는 중이다. 양팀 정글들이 서로 미드만 가기 시작했다.
이게 미래만 있는 거야!
하지만 마오카이 궁극기는 조싹이다. 오랜만에 bottom gank을 가보는 흑호씨. 어쩌다 보니 또 역갱이다.
또 너냐?
탐켄치씨가 살려줬지만 흑호씨는 제압 털기를 하려는 모양이다.
마오야, 왜 내 입에서 나갔어?
마오카이 궁극기의 사기성을 보여줄 시간이다.
이 대지를 뒤엎어버린다면 생명은 다시 피어나리라.
묘목을 깔아놓고 오랜 시간 동안 대기 중인 흑호씨. 미끼에 걸려들었다. 갑자기 튀어나온 모르가나씨, 꽁돈이 생겨 기분 좋은 흑호씨.
서폿인데 왜 이렇게 센 걸까? 아까 제압 털기한 걸 후회하는 흑호씨다. 자꾸만 한타를 거는 적팀들. 피들스틱 씨에게 물렸지만 잘 빠져나오는 흑호씨. 판테온 씨를 농락하면서 한타를 승리한다. 흑호씨는 사일러스 씨한테 무슨 원한이 있나 보다. 묘목딜에 정신을 못 차리는 상대팀들.
아, 존나 아파.
풀템이 나온 흑호씨의 묘목딜은 막을 수가 없는 모양이다.
정신 나갈 것 같아.